직장 동료에게 친근함을 주는 인사말 10가지. 1. 좋은 아침이에요. 오늘도 힘내봐요. 아침 인사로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기. 2. 점심 맛있게 드셨어요? 점심 뭐 드셨어요? 자연스럽게 말문을 트는데 효과적인 질문형 인사. 3. 요즘 많이 바쁘시죠? 그래도 화이팅이에요. 공감과 응원의 조합은 친근함을 높여줍니다. 4. 오늘 스타일 멋지신데요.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? 센스 있는 칭찬 한마디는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. 5. 퇴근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. 조금만 힘내요. 오후 시간대에 피로를 덜어주는 한마디. 6. 항상 도움 주셔서 감사해요. 덕분에 한결 편해요. 작은 감사도 친근함을 높이는 비결. 7. 이번 주말엔 쉬실 수 있으세요? 일상 공유를 유도하며 거리 좁히기. 8. 오늘은 좀 괜찮으세요? 어제 힘들어 보이셨어요. 관심과 배려가 담긴 인사. 9. 커피 한 잔 하실래요? 잠깐 숨 좀 돌리시죠. 쉬는 시간 함께하며 유대감 형성. 10. 다음에 기회 되면 식사 한번 해요. 이야기 더 나누고 싶어요. 다음 만남을 제안하며 자연스럽게 친해지기.